안녕하세요. 허니보살입니다. 오늘은 용띠 여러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명리학적 용띠 성향을 기본으로 하여 용띠 여러분들의 운세를 전체적으로 설명드리고 용띠 여러분들의 11월 달 로또운과 행운의 숫자 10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초년운과 중년운, 말년운 그리고 대운까지 알게 되실 겁니다. 먼저 용띠 여러분들의 명리학적 기본적인 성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바람, 소망, 고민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소원이 이루어지도록 정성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용띠를 오행으로 보면 습토 속의 물에 해당합니다. 용띠의 진천은 단순한 흙이 아닙니다. 속의 수기를 머금은 습한 흙, 즉 물을 품은 대지입니다. 이 구조는 내면의 깊이에 외면의 단단함을 함께 가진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에 용띠 여러분들은 겉으로는 온화하고 이성적이지만 속에는 강한 추진력과 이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용띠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시작하기 전 깊이 고민하고 결정하면 끝까지 밀어붙입니다. 물을 품은 흙이라 감정에 공감하는 따뜻함과 현실적 실행력이 공존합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진토는 오행 중 균형을 잡는 중심점으로 사계절을 잇는 전환의 고리입니다. 그래서 용띠 여러분들은 변화의 시기, 위기관리 능력, 중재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다음은 용띠 여러분들의 성격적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장점은 크게 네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용띠 여러분들은 리더십과 조정력이 있기에 여러 사람의 의견을 모아 현실적인 결론을 도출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용띠 여러분들은 책임감이 강해 한 번 맡은 일은 끝까지 해내려는 의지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용띠 여러분들은 직관력이 좋습니다. 감으로 흐름을 읽고 타이밍을 잘 잡는 분들이 용띠 여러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용띠 여러분들은 자존심이 강하지만 감정 표현은 절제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용띠 여러분들의 단점을 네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용띠 여러분들은 내면의 고집이 강해 타인의 조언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용띠 여러분들은 겉으론 차분하지만 속으로는 감정 기복이 큰 분들입니다. 세 번째로 용띠 여러분들은 완벽해야 한다는 부담으로 자신을 몰아붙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용띠 여러분들은 타인의 평가에 예민하게 반응하기도 합니다. 다음은 용띠 여러분들의 재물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용띠 여러분들은 재물을 모으는 힘과 흐름의 복이 있습니다. 용띠 여러분들은 재물운이 늦게 열리지만 안정적입니다. 그리고 용띠 여러분들은 초년에는 돈보다 경험의 기반을 쌓는 시기여서 재물보다는 일과 사람을 먼저 중시합니다. 중년 이후엔 초년의 인맥과 신뢰를 통한 큰 재물운이 들어옵니다. 용띠 여러분들은 돈을 쫓기보다 일의 가치와 타이밍을 봅니다. 다만 용띠 여러분들은 재물을 잘 모으지만 감정 소비나 타인을 배려하는 차원으로 지출하는 돈을 주의해야 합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명리학적 재물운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용띠는 토임으로 재물의 기운을 흡수하고 보존하는 능력이 있다는 겁니다. 토는 수가 들어올 때 복이 폭발적으로 움직이니 특히 해자 달 즉 겨울달에 돈의 흐름이 좋습니다. 그러니 이번 겨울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용띠 여러분들의 인간관계운과 애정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띠 여러분들은 첫인상은 차분하지만 믿음이 생기면 헌신적인 분들입니다. 감정보다 책임과 신뢰를 중시하는 현실적 사랑을 하는 분들이기에 감정 표현이 서툴러 상대가 답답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용띠 여러분들은 인간관계를 관리하기보다 지켜주는 스타일입니다. 헤어짐에도 쿨해 보이지만 속으로는 오래 기억하며 추억하는 분들이 용띠 여러분들입니다. 다음은 용띠 여러분과 잘 맞는 띠와 주의해야 할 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띠 여러분들과 잘 맞는 띠는 닭띠, 쥐띠, 원숭이띠입니다. 금수가 상생하는 구조여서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궁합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할 띠는 개띠, 토끼띠입니다. 토기운이 서로 충돌하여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지 못해 감정 오해가 잦은 궁합입니다. 다음은 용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인생 키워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일과 사업에 있어서 흐름의 리더이지만 모든 걸 통제하려 하지 말고 물처럼 유연하게 조정할 때 대운이 열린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두 번째, 돈과 재물은 쌓아두기보다 돌려쓰기를 해야 합니다. 흐르는 재물이 복을 부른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작은 것을 베푸는 순간 여러분들의 복이 순환될 것입니다. 세 번째, 사람의 말보다 태도가 우선임을 잊지 마세요. 말보다 진심 어린 행동이 지금의 인연을 지키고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시작입니다.
네 번째, 마음 비움이 곧 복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 너무 완벽하려고 자신을 힘들게 하지 마시고 조금 마음을 내려놓을 때 하늘의 기운이 들어올 겁니다. 다음은 용띠 여러분들의 초년운부터 말년운, 그리고 대운의 기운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용띠 진은 습토, 물을 품은 흙입니다. 이것은 겉으로는 단단해 보이지만 그 속엔 깊은 샘이 흐르고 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용띠 여러분들의 인생은 언제나 조용한 준비와 깊은 성장의 리듬으로 움직입니다. 가장 먼저 용띠 여러분들의 초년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초년운은 뿌리가 내리는 시간입니다. 초년의 용띠는 것보다 속이 바쁘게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겉으론 조용해 보여도 내면에선 끊임없이 세상을 배우고 익히죠. 남들보다 늦게 피지만 한 번 피면 오랫동안 지지 않는 꽃을 상징합니다. 그게 용띠의 초년운입니다. 이 시기엔 경험보다 관찰이, 결과보다 배움이 더 큰 복이 됩니다. 명리로 말하면 습토 속의 수기쇠치가 서서히 고이는 때입니다. 절대로 조급해하지 마세요. 지금의 느림이 나중에 단단함을 만듭니다. 다음은 용띠 여러분들의 중년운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중년은 땅이 열리고 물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30대 후반에서 50대 중반까지 이 시기 용띠는 세상 속에서 자신의 길을 스스로 만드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배운 것들이 하나로 연결되고 귀인과의 인연, 돈의 흐름, 일의 구조가 자연스럽게 맞물립니다. 명리로 보면 이때는 토생금의 시기입니다. 중년의 용은 흙이 금을 낳는 운입니다. 즉, 노력의 결실과 신뢰의 보상이 함께 오는 때입니다. 다만 고집이 강해질 수 있습니다. 내가 옳다는 마음이 복의 흐름을 막기도 합니다. 물처럼 유연해질 때 진흙은 비옥한 옥토로 바뀝니다. 그리고 중년의 이 시기엔 정답보다 방향이 중요합니다. 확신이 드는 일엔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 다음은 용띠 여러분들의 말년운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말년은 땅이 빛을 품는 시간입니다. 50대 이후의 용띠는 조용하지만 강한 사람으로 변합니다. 이제는 세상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든 세상을 지켜내는 시기입니다. 관계는 단순해지고 돈보다 마음의 평안, 일보다 사람의 온기가 중요해집니다. 그동안 쌓은 신뢰가 복으로 돌아오는 시기. 명리로 보면 진토가 천간의 빛을 받는 때입니다.
무엇을 더 얻을까 보다 무엇을 남길까를 생각하세요. 그게 진짜 복입니다. 마지막으로 용띠 여러분들의 대운입니다. 용띠 여러분들의 대운은 흐르는 물이 용의 비늘을 깨운다입니다. 용띠의 대운은 물이 들어올 때 가장 강하게 흐릅니다. 즉, 해, 자, 축, 겨울의 수기가 강할 때 운의 물줄기가 트이며 인생이 새롭게 재정비됩니다. 이 시기의 복은 크고 오래 갑니다. 다만 한 가지 기억하세요. 용띠의 운은 멈추면 탁해지고 흐르면 맑아집니다. 움직이되 욕심 없이, 베풀되 계산 없이. 그렇게 흐를 때 하늘은 다시 용의 비늘을 빛나게 합니다. 용띠의 운명은 흐름입니다. 흐르면 복이 오고 머물면 탁해집니다. 다음은 용띠 여러분들에게 수기가 강해지는 11월의 로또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용띠 여러분, 드디어 물길이 트이는 11월입니다. 조용히 기다린 복이 현실 숫자로 신호를 보내는 때입니다. 11월 달 용띠 로또운과 행운의 숫자 10개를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11월은 정해월, 불이 겨울물을 비추는 구조입니다. 용은 습토 속 깊은 샘으로 물기운이 살아나는 달엔 막힌 재물 흐름이 정리해서 유입의 순서로 작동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정산, 환급, 보류분 회수, 그리고 사람을 통한 제안에서 횡재성 기회가 생깁니다. 다음은 로또 구매를 포함하여 사람을 만나면 좋을 길이를 추천드리겠습니다. 11월 달 용띠 여러분들에게 행운의 기운이 가득한 날짜는 11일과 17일, 21일 그리고 29일입니다. 행운의 시간대는 오후 2시에서 5시 사이로 물에서 불로 그리고 다시 토로 순환이 되고 그 순환이 안정되는 시간대입니다. 행운의 방향은 북서와 서쪽 방향으로 새로 생긴 곳보다는 오래된 곳이 좋습니다. 사람을 만난다 해도 시간의 흐름이 보이는 곳에서 만나시고 로또를 구매하실 때에도 오래된 곳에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행운의 작은 루틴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갑 정리를 해보세요. 그리고 카드를 줄이고 5만원권 현금 한 장만 담아 가지고 다녀보세요. 단순함이 집중으로 표현되는 시기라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다음은 11월 달 용띠 여러분들의 행운의 숫자 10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행 균형과 11월 흐름을 반영하여 추천드리는 행운의 숫자는 1번, 5번, 6번, 9번, 13번, 17번, 22번, 28번, 33번, 41번입니다.
행운의 날짜와 행운의 시간대에 오래된 로또 구매점에서 행운의 숫자를 참고하여 함께 쓰세요. 11월 달 용띠 여러분들의 복은 크고 길게 흘러가는 복입니다. 이번 11월 달은 정리로 복을 붙잡고 사람으로 길을 잇는 달입니다. 오늘 드린 행운의 숫자 10개는 용띠 여러분들의 흐름을 여는 열쇠일 뿐입니다. 진짜 운은 맑은 마음과 단정한 선택에서 자랍니다. 오늘의 메시지 마음에 담으셨나요? 용띠의 인생은 봄과 여름 사이에 있습니다. 배우고 만들고 나누며 흐름 속에서 완성되는 길. 지금의 당신이 바로 그 깊은 샘을 품은 대지의 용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